야생에서 멸종됐던 천연기념물 백구십구 호 황새가 최근 안동에서 관찰됐습니다. 안동은 천구백육십팔 년까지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검은 황새, 즉 먹황새가 서식하던 곳이었는데요. 이 먹황새가 사라진 지 오십이 년 만입니다.
이번에 발견된 황새는 추적 결과 문화재청의 황새 복원 프로젝트로 태-, 지난해 태어나서 이 년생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이정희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.
붉은 테두리에 날카로운 눈매, 목둘레를 덮는 하얗고 긴 깃털과 검은 날갯깃, 붉은색의 가늘고 긴 다리. 칠십 년대 우리나라 야생에서는 사라진 멸종위기 일 급 천연기념물 백구십구 호 황새입니다. 지난 팔 일 오후 안동댐 보조댐에서 목격된 겁니다.
백로인 줄 알고 그러다 보니까 좀 한 마리가 이렇게 위에서 공회전을 하더라고요. 살며시 앉더라고요. 앉으면서 이리저리 동태를 살펴요. 한참 동안.
확인 결과 이 황새는 문화재청이 황새 복원 프로젝트를 추진 중인 충남 예산군의 황새 야생 둥지탑에서 지난해 태어난 이 년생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발신 위치 추적 결과 예산에서 지난달 말 전남 해남을 거쳐 이달 삼 일부터 일주일 정도 안동에 머물다 십오 일인 어제 전북 고창으로 날아갔습니다.
예산에서 방사된 황새들은 경기도, 충청도, 전라도 지역에서만 서식을 했는데 황새의 영역이 훨씬 더 넓어지고 있다. 구월은 월동을 할 수 있는 지역들을 탐색하는 시기입니다. 칠 일 정도 머무른 것으로 보이는데 먹이 환경이 존재하고 있다라는 것.
오십여 년 전에 사라졌던 황새가 안동에서 다시 관찰됐다는 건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. 안동시 도산면 가송리, 낙동강이 굽이치는 깎아지른 절벽 학소대. 일제강점기인 천구백삼십팔 년부터 검은 황새, 오관, 즉 먹황새 보호구역으로 지정됐고 이후 천구백육십팔 년까지도 우리나라에서 유일한 먹황새 서식지였습니다. 아직도 조선 총독부가 세운 먹황새 서식 기념비가 인근에 남아 있습니다.
올 때는 딱 한 쌍만 오는 거예요. 오는데 먹이 활동하고 여름에 지내다가 새끼를 또 쳐요. 저거는 또 가고 그 다음에 또 오고 이랬거든요. 그런데 어느 해인가 자연이 훼손됐는가 뭐 해가지고 안 와요.
오십여 년 만에 돌아온 진객 황새가 내년에도 다시 이곳을 찾을지 벌써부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이정희입니다.